안녕하세요. 게임하는 재미입니다. 오늘은 21주년 뉴비분들을 위한 메이플 꿀팁들을 정리하겠습니다. 21주년 뉴비분들도 있고 21년 뉴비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혹시나 모르는 것이 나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리겠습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35레벨부터 마이스터빌로 이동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에서 전문기술을 찾아서 눌러주시면 이렇게 마이스터빌 창이 뜹니다. 여기서 마이스터빌 이동을 눌러주시면 쉽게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창고도 있으면서 5분마다 이동이 가능하기 때문에 택배나 장실 타임을 가지실 때 잠시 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재미님 PC방에서 채집하면 돈 많이 번다는데 맞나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요. PC방에서 황금 채집 도구를 가지고 은빛 광석을 채집해주시면 생각보다 괜찮게 벌 수 있습니다. 또한 약초 채집 레벨을 10레벨 정도로 만들어주시고 보랏빛 약초를 채집해주시면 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보랏빛 약초는 레벨이 낮으면 채집이 힘들기 때문에 꼭 약초 레벨을 높여서 채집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사냥 필드 채집이 사라지면서 이제 채집 채광 재료가 마이스터빌에서만 나오기 때문에 PC방 채집이 나쁘지 않습니다. 물론 집에서도 채집이 가능하기 때문에 시간이 남으시면 간간히 채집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채집해서 메소를 버는 것도 좋겠지만 더 중요한 포인트가 있습니다. 이렇게 상형 문자 같은 축어로 가끔씩 경험치 뿌리기를 한다는 분들이 있습니다. 보이는 문장을 해석하면 내섭 마빌에서 7분이 되면 경험치 뿌리기를 뿌린다는 뜻입니다. 내 서버는 이렇게 닉네임 옆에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30분 지속으로 경험치 버프 및 다른 버프들도 뿌려주기 때문에 뉴비들이 육성할 때 가시면 정말 좋습니다. 물론 유니온 육성할 때도 정말 좋기 때문에 잊지 말고 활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다만 공짜가 아니라 천사분들이 MVP 보상을 쓰는 것이기 때문에 비매너나 닥달을 하시면 서버의 천사가 사라질 수 있습니다. 아직도 많은 뉴비들이 까먹고 안 하는 퀘스트입니다. 75레벨이 되면 연합 퀘스트를 할 수 있고 간단한 퀘스트 후에 공마 패시브를 얻을 수 있습니다. 공마 5가 생각보다는 중요하기 때문에 잊지 말고 꼭 받아주시면 좋겠습니다. 하얀 전구를 눌러서 꼭 연합 퀘스트를 확인해주세요. 생각보다 코어 강화 개선 시스템을 모르는 분들이 많습니다. 강화 코어 필터를 사용해서 원하는 코어들을 찾아서 잠금해서 보존할 수 있기 때문에 예전보다 5차 코어 강화를 하기가 쉽습니다. 나무 위키에서 자신의 직업 스킬을 검색해서 스킬 아래로 가신 다음에 보시면 이렇게 어떤 스킬을 강화해야 하는지 나오기 때문에 이걸 보면서 강화 코어를 하나씩 준비하시면 어렵지 않게 5차 강화가 가능합니다. 또한 착용한 코어를 모두 강화하는 시스템이 추가되었기 때문에 예전처럼 하나씩 꼼꼼하게 강화할 필요는 없습니다. 물론 강화가 필요 없는 코어는 이렇게 분리해주시면 강화가 안 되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코어 강화를 자세하게 알고 싶은 분들은 outro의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또한 링크에 있는 파일로 들어가시면 5차 스킬 강화의 우선순위도 알 수 있으니까 참고해주시면 좋겠습니다. 물론 재미가 혼자서 관리하다가 보면 조금 수정할 부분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럴 때는 댓글 주시면 이렇게 수정하니까 많은 제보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메이플을 하게 되면 무조건 해야 하는 것이 1일 퀘스트입니다. 노란 전구를 누르면 1퀘가 다 보이기 때문에 어렵지 않게 1퀘를 할 수 있습니다. 요즘에는 1퀘를 한 방에 다 받을 수 있어서 하나씩 1퀘를 받을 필요가 없습니다. 또한 1퀘를 완료하면 바로 전구를 켜서 완료도 가능하기 때문에 1퀘를 주는 NPC한테 갈 필요가 없습니다. 하지만 가끔 보시면 이렇게 1퀘가 아닌 친구들이 같이 있어서 시선이 분산되는 문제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단축키에서 퀘스트키를 찾아주세요. 퀘스트를 눌러주시고 시작 가능으로 가신 다음에 주간을 입력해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주간 퀘스트들이 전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오른쪽에 있는 알림을 해제하면 더 이상 주간 퀘스트 위쪽에 뜨지 않습니다. 생각보다 마음이 후련해지는 팁이라서 꼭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뉴비분들이 프리셋의 존재를 모릅니다. 또한 키보드를 보면 프리셋도 있고 조합키도 있어서 뭐가 뭔지 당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키 세팅부터 살펴보면 메이플은 이렇게 3개의 키보드 세팅을 할 수 있습니다. 대체로 사냥과 보스를 키 세팅을 다르게 하고 나머지 한 개는 에반같이 특수한 직업들이 사용합니다. 원하는 단축키에 올려두고 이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두 번째는 조합키입니다. 보시면 메이플은 단축키에 올려둘 것이 참 많습니다. 특히 도핑 물약들을 올려놓을 단축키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럴 때 사용하는 것이 조합키입니다. 키 세팅 아래에 있는 조합키를 누르면 이렇게 조합키란이 나옵니다. 조합키를 누르면 이렇게 지정된 단축키가 나오고 숫자키와 같이 누르면 정해진 단축키가 사용되는 메커니즘입니다. 도핑을 할 때 특히 중요해지는 단축키라서 꼭 한 번쯤 알아주시면 좋겠습니다. 마지막은 전체 프리셋입니다. 단축키에서 캐릭터 프리셋을 찾아서 눌러주면 이렇게 전체 프리셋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장비부터 시작해서 링크 union, ability, hyper stat까지 전부 프리셋을 세분화할 수 있기 때문에 이것을 활용해서 사냥과 보스 프리셋을 나눌 수 있습니다. 또한 리레링과 웨폴링을 따로 사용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장비 프리셋만 다르게 해서 리레링과 웨폴링 스위칭을 편하게 할 수 있습니다. 조합키 사용법과 동일하게 프리셋 변경키를 누르면 지정된 프리셋이 나오고 변경키를 누른 채로 숫자키를 눌러서 프리셋을 편하게 변경해 주시면 됩니다. 생각보다 유용한 기능인데 몰라서 사용을 안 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번 기회를 통해서 꼭 활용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직작을 뉴비들이 과감하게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17성 이상의 스타포스는 샤이닝 스타포스라는 이벤트를 하지 않는다면 안 하는 것이 베스트입니다.
물론 메소가 넘쳐서 참을 수 없다는 분들은 그냥 경매장 가서 좋은 매물을 찾는 것이 좋습니다. 다른 스타포스 할인 이벤트도 좋지만 일단은 무자본 뉴비들은 샤이닝 스타포스 때만 쌈진 메소를 사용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이번에는 5월 5일 어린이날에 미라클 큐브가 시작됩니다. 미라클 큐브는 등업 확률이 2배가 되는 이벤트라서 레전드 등업을 노리시는 분들이 있다면 미라클 큐브를 활용하시면 됩니다. 물론 확률이 2배라도 많이 높지는 않지만 생각보다 짤짤이를 했을 때 잘 올라가기 때문에 잠재를 돌릴 거라면 5월 5일에 진행되는 미라클 큐브 타임을 놓치지 마세요. 다만 옵션 확률은 평소랑 그대로이기 때문에 등업을 하실 분들만 미라클 타임을 노려주세요. 몬스터 파크는 105레벨부터 할 수 있는 경험치 미니 던전입니다. 우선 돌기 전에 슈피겔만 아저씨한테서 훈장 퀘스트를 받고 나서 도는 것을 잊지 마세요. 아케인 리버 지역인 260레벨까지 활용할 수 있기 때문에 많은 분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가끔 질문을 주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260레벨부터 익스트림 몬스터 파크가 가능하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 파크를 같이 전부 돌아야 할지 고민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270레벨부터는 일반 몬스터 파크는 경험치를 많이 주지 않기 때문에 유니온이나 부캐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익모는 본캐가 돌고 270레벨 이상이면 부캐나 유니온에게 일반 몬스터 파크를 주시면 됩니다. 가끔 몬파 경험치 선데이 이벤트를 할 때는 경험치를 생각보다 많이 주기 때문에 메이플 포인트를 메소로 교환해서 7번을 전부 돌아주는 것도 좋습니다. 일요일은 이벤트가 없어도 경험치를 많이 주니까 잊지 말고 돌아주세요. 마지막으로 에픽 던전도 5배 기준으로 보상을 받으면 280레벨 돼도 많은 경험치를 받기 때문에 여유가 된다면 5배 보상을 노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은 간단한 뉴비 기본 꿀팁들을 정리했습니다. 여러분만 알고 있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뉴비들을 행복하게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채널 유지에 큰 힘이 됩니다. 진짜 재미를 만나고 싶은 분들은 치지직도 팔로워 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게임하는 재미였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또 봐요.